2024 TIFA 타이완 국제예술제는 지난 11월 27일 기자발표회를 열고 아일랜드, 노르웨이, 우크라이나, 일본, 인도, 그리고 타이완 등 14개국의 우수한 예술가들이 모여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올해로 16회째를 맞는 티파의 프로그램은 상당히 다양한데요. 청춘판 목단정과 같은 고전을 20년 만에 소환해 2004년 타이베이 초연 당시 기존 멤버들이 다시 뭉쳐 애틋한 사랑 이야기를 그려낼 예정입니다. 하이델베르크 무용극장의 안무가 이안 페레즈가 새롭게 재해석한 스트라빈스키의 불새와 봄의 제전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这样异乡人很想融入所有的这些新的这个世界跟这个社会，可是也常常就会遭遇到各种不同的可能排挤啦，或者怎么样，都会让你觉得你就是跟别人有点不一样。所以我觉得他在这个作品里面，他都是等于用这个方式来呈现。
타이완 극장 감독 왕자밍은 20세기 초 일본 문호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잠자는 숲속의 미녀에서 영감을 받은 작품을 새롭게 해석해 선보일 예정입니다.
它是有跟我们人的一些不管是欲望上面的一些，我们比较，因为欲望毕竟我们尤其性欲上面的，或是我们平常在生活中有些比较可能后悔的事情，这澡堂好像是我们来实现自己的愿望，诚实澡堂，也就是以前那种故事，我们那个金斧头银斧头那个故事，所以我们把它发展成一个比较像是一种成人版的一种童话故事。
타이완 양청원은 스위스 로잔비티 극장, 독일 극단 리미니 프로토콜과 함께 이것은 대사관이 아니다 라는 작품을 통해 국제사회에서의 타이완의 미묘한 상황을 그립니다. 타이완의 전 대사도 직접 출연한다고 합니다.
这个作 品的有趣之处在于，全世界都在关注台湾，全世界都在看台湾这个土地上面的人民如何，在大家都觉得我们很危险的状况之下，如何仍旧好好的过日子，好好的去找到生存的方式跟方法，而且我们过得很好。
여기에 티파는 MR 퓨전 실사 테크닉을 접목한 작품 블랙과 거울을 선보이며 각각 과거 미국 민권운동가 고 클로데트 콜빈의 일상과 일본의 음악거장 고 류이치 사카모토 콘서트 현장을 재현합니다. 특히 작품 블랙에는 타이완 대표 여배우 꾸일룬 메이가 나레이션을 맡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티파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며 앞으로 극장 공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